할렐루야. 새로운 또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 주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이번 주는 말씀은 민수기 말씀입니다. 민수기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인데요. 어, 이 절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우리가 민수기를 읽다 보면 어, 일 장에 어, 각 지파별로 몇 명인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계수된 사람들. 어, 그래서 어, 갓 지파가 사만 오천육백오십 명, 르우벤 지파가 사만 육천오백 명, 이렇게 계속 그 지파별로 숫자가 계수되고, 그래서 총계가 몇 명이냐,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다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런 걸 읽다 보면 아, 이게 뭐 무슨 뜻인지도 모르겠고 또 재미도 없고, 어, 그렇습니다. 근데 영적으로 가만히 살펴보면요, 이 계수된 사람들, 이 숫자에 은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여기에 지금 계수된 사람이 누구입니까? 이 숫자 안에 포함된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이전에는 애굽에서 종노릇 하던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근데 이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홍해를 건너고 이제는 종에서 탈출하여 자유를 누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영적으로 보면 저와 여러분은 계수된 사람들이라는 거죠. 우리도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죄의 종노릇 하는 자였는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사망, 죽음 이걸 통과하고 바로 하나님 주시는 영적인 자유, 영생을 소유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계수되었다는 걸 생각할 때 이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천국 시민권이 오늘 우리에게 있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구 장 일 절에 이런 자신의 모습을 옛날에는 제 종노릇, 사탄의 종노릇 했던 나였는데 이제는 내가 자유자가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이제는 영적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냐, 또 사명자가 아니냐 하면서 자신이 하나님 앞에 계수된 자로서 감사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이제 시내 광야까지 인도하면서 그들을 훈련시켰습니다. 예배자로, 또 말씀에 대해서 가르쳐주면서 제사법을 가르쳐주고 어, 거룩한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갈 것을 어, 훈련시킨 거죠. 우리도 어, 예수님 믿고 나면 하나님 우리를 영적으로 훈련시킵니다. 그리고 오늘 어, 군대의 진영을 갖추게 하셨다는 거죠. 각 지파별로 이렇게 계수하면서 군대의 진영을 갖추게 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을 향하여 들어가야 됩니다. 영적 전쟁을 치러야 됩니다. 또 하나님이 주신 이 땅을 믿음으로 정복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영적 군사라고, 그래서 이제는 이 땅에 살면서 악한 영의 세력과 싸워서 승리해야 할 영적 군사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영적 무장을 잘해야 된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을지니 군사로 다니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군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하심이라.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의 군사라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그리스도의 군사입니까? 우리는 이제 영적 전쟁에 임하는데 우리가 이 사탄과 악한 영적 세력에서 능히 이기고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해 나가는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하나님 은혜로 홍해를 가르고 훈련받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영적 군사가 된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바로 하나님 앞에서 그런 그리스도의 군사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계수된 자라는 사실을 오늘 믿고 또 감사하고 오늘 우리가 매일 하루하루 그리스도의 훈련된 군사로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묵상톡 일 분 기도. 오늘은 담임 목사님과 교회 리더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님을 지금까지 인도해 주심 감사합니다. 담임 목사님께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감 같은 새 힘과 새 능력을 부어주셔서 영육을 강건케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부목사님들, 전도사님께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어 말씀을 전하실 때마다 기도하시는 모든 기도마다 하나님이 때에 맞는 말씀과 기도를 허락해 주옵소서. 또한 함께 동역자로 세워주신 목자와 부서장들이 담임 목사님의 목회 방향을 순종함으로 따르는 리더들 되게 하시어 같은 말 같은 마음으로 하나 되어 교회를 더욱 든든히 세워가게 하시고 겸손과 기도로 하나님이 위로부터 주시는 은혜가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옵소서. 모든 직분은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인정하며 감사함으로 감당케 하셔서 열매 맺는 리더들이 되게 하옵소서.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